저는 취업을 위해 토익 학원에 등록했습니다. 좀 바쁘게 살아보려고요. 아침 여섯 시에 토익 학원을 등록을 했어요. 어, 근데 다닌 지 한 달쯤 뒤에 스피킹 반에 새로운 남자분이 들어오셨거든요. 정장 입고 출근하시는 분이신가 봐요. 안경을 쓰셨는데, 아니, 안경 왜 이렇게 잘 어울려? 완전 그냥 지적인 그 모습 그 자체입니다. 웃는 거는 또 왜 이렇게 예쁘냐. 저는 그분을 혼자 힐끔힐끔 계속 쳐다만 봤습니다. 그런데 얼마 뒤에 운 좋게 취업을 하긴 했는데 더 이상 학원을 다닐 수가 없게 됐어요. 그래서 수업 마지막 날, 그래! 용기를 내보자 싶어서 학원 앞에서 기다렸습니다. 그리고 그분이 걸어서 내려올 때 <clears throat> 저, 저기요! 저 아시죠? 저 오늘 마지막 수업이거든요. 그래서 그러는데 저, 저랑 저기 밥, 밥, 밥 한 번만 같이 먹어주면 안 돼요?
음, 글쎄요, 뭐 밥보다 저는 좀 궁금한 게 있는데.
저한테요?
네.
네, 네,
제가 잘 몰라서 그러는데요.
네.
당신을 좀 더 알고 싶은데요가 영어로 어떻게 돼요?
<laughs> 어, <laughs> 영어로 말해주고 싶다. 아, 영어로 말해주고 싶다. <laughs> 영어로 뭐예요, 여러분? 빨리. Kiss me.
Kiss me가 당신을 좀 더 알고 싶다라는 얘기라고요?
<laughs> 음, 어, 제이씨.
네. 네?
어, 좋았어요.
아, 괜찮았어요.
네, 아주 좋았어요. 멋졌죠, 그죠, 선불님?
아,
잘했어요 라고 박수도 쳐주신다. 네, 너무 좋아요.
네.
너무 좋았어.
어, 다행이다.
음.
처음으로 멋짐요.
<laughs> 아니, 삼십 분 만에 한 건 하셨다라는 분도 있고.
<laughs> 처음으로 멋짐요. 음, 삼십 분 만에. 네.
그러면 이 남자가 여자친구도 없고 나한테 관심 있는 상황이었잖아요.
어, 그렇죠.
이번에는 여자친구가 있는 거면 어떡해?
여자친구가 있다. 가능합니다.
가능해요?
네네, 가능해요.
한번 가보죠.
네.
저, 음, 저, 저, 저기요. 저 아시죠? 저랑 같은 반 수업. 저 오늘 마지막 수업인데요.
네.
제가 저기 정말 죄송한데 밥 한 번 같이 먹고 싶은 그런 마음이 막 들고 그래서 지금 아, 아, 네.
죄송하다고요?
네?
죄송하다고 하지 않았어요?
저, 저요?
네.
네네, 죄송해요.
죄송하면 말하지 마세요. 저 여친 있어요.
어, 이것도 멋있잖아. 아우, 너무 깔끔하게 거절하니까 저 남자 더 갖고 싶다.
어. 아, 그럼요. 어. 네, 합격.
합격이래요. 어.
좋아요.
오늘은 좀 진지했으니까 개그 버전도 하나 있어야 돼, 지금은.
음. 가능합니다. 네. 그럼요. 가능하죠.
어, 저기 저, 저 아시죠? 제가 오늘 마지막 수업이고 제가 마지막 수업이면 다시는 못 볼 것 같아서 제가 진짜 용기 내가지고 지금 밥 한번 같이 먹자고 진짜 진짜 용기 내서 말하고 있는 중이거든요.
아,
그 저랑 밥 한번 같이 드실래요?
아, 네, 저 저도 그- 저 그러고 싶은데 지금 어 배가 너무 아파가지고 제가 아침에 밥 먹으면 설사를 하거든요. 죄, 죄, 죄송합니다.
뭐야?
어.
<laughs> 뭐야 이게?
<laughs> 아니 진짜 깬다.
진짜 캔다고 하셨어. 김당근님이 썸남은 <laughs> 로맨스 남주의 법칙.
썸남은 하, 학문이 없다고요?
그래, 학문이 없어야 돼.
로맨스 남주. 아하, 그렇구나.
<laughs>
맞아요. 블라인드 썸.